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주 시정뉴스입니다. 지나온 과거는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미래를 향한 도약과 희망의 디딤돌이 되기도 합니다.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이어주는 기록 자료들은 작은 것 하나라도 우리의 뿌리를 알게 하는 귀한 가치를 지니고 있는데요. 지금은 역사가 된 오래된 기억의 조각들을 모은 전시회가 영주시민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영주시정뉴스 첫 소식으로 전해드립니다. 영주시가 십일월 구일부터 십삼일까지 영주시민회관 전시실에서 영주의 근현대 역사 기록물 전시회를 개최했습니다. 영주문화원이 주관한 이번 전시회는 문화원이 추진 중인 영주형 문화 뉴딜 사업을 통해 수집한 것으로 천구백 년부터 천구백구십구 년대까지의 근현대 기록물입니다. 지난 팔월부터 시월 말까지 수집된 자료는 총 이만 천여 점이 넘습니다. 공공기관, 기관단체, 산업, 경제, 종교를 비롯해 문화, 예술, 체육, 교육복지, 유림, 문중, 각종 도서 등 영역별로 약 삼천 점이 전시됐습니다. 영주시는 과거 기록물과 연계한 관광상품 개발은 물론 근현대 기록물의 상시적인 자료 수집과 기록물의 영구 보존을 위해 영주 근현대 역사관 건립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영주시가 십일월 구일 가흥 신도시에서 마스크 착용 의무화 행정명령 홍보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시는 십일월 십삼일부터 시행되는 마스크 착용 의무화 본격 시행에 앞서 시민들에게 마스크 착용의 중요성을 홍보하고 마스크 스트랩과 홍보 리플렛을 배부했습니다. 마스크 착용 의무화 시설은 유흥주점, 노래 연습장, 식당 등 중점관리시설 아홉 개소와 피씨방, 영화관, 결혼식장, 장례식장 등 일반 관리시설 열네 개소입니다. 또한 대중교통, 의료기관, 약국, 요양시설도 마스크 착용이 필수입니다. 대상 장소에서 마스크 미착용자는 과태료 십만 원, 시설 관리자 및 운영자는 관리 의무 미준수 시 삼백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영주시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마스크 착용을 생활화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영주시가 제이 회 대한민국 선비대상 수상자인 사단법인 남명학연구원에 대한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사단법인 남명학연구원은 남명조식 및 남명학파의 학문과 사상을 연구하는 단체로 선비 사상과 관련된 학문에 대한 저술과 논문 발표를 통해 선비 문화를 새롭게 조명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일본과 중국의 학술연구소와 국제학술대회를 개최해 교류를 이어왔을 뿐만 아니라 남명학, 남명학연구총서, 남명사상의 재조명, 덕천서원지 등 다양한 계간지와 월간지를 발행하며 선비문화 확산에 기여했습니다. 영주시는 유월부터 팔월까지 선비대상 후보자 접수를 받아 삼 차에 걸친 심사위원회를 열고 해당 부문 공적도와 공적기간, 사회봉사 경력, 파급 효과 등 선정 기준에 맞춰 최종 수상자를 선정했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찾는 현장 리포트 시간입니다. 대한민국 인성 중심 도시로 도약하고 있는 영주시가 십일월 십일일부터 십삼일까지 제이 회 세계 인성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전통의 가치관과 정신문화 속에서 현대사회가 가진 문제의 해결책을 갖고 새로운 희망을 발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세계 인성포럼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영주문화예술회관 까치홀에서 국내외 석학들이 인성을 화두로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 열린 이번 포럼은 인성의 힘으로 미래를 열다라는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개막식에 이어 오세정 서울대 총장과 최광식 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기조 강연에 나서 미래 인재상과 인재교육, 선비정신과 풍류도를 주제로 강연을 진행했습니다. 둘째 날과 마지막 날엔 한국인의 선비정신, 세계 속의 인성, 인성의 시대적 의미라는 다양한 세션으로 심도 있는 발표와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삼 일간 진행된 이번 행사에는 지역 출신 게임 유튜버 후군장의 특별 강연과 함께 프랑스 출신의 한국사 능력검정 시험 일 급에 합격한 방송인 파비앙을 만나볼 수도 있었는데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방한이 어려웠던 릭돌핀 교수는 화상회의 솔루션으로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방송인 알베르토 본디가 청년들을 향한 긍정 메시지를 전달하고 우리가 가져야 할 건강한 인성의 다양한 모습을 살펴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바로 세워야 할 가장 소중한 정신문화 인성, 인성의 가치를 되짚어보고 미래를 열어가는 인성의 힘을 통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길 기대합니다.
영주문화원이 주최하는 제십일 회 영주 역사인물학술대회가 십일월 구일 영주시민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학술대회는 천구백십 년에 인재 양성을 위해 사립 기독 네 명 학교를 세운 강병주 목사의 아들인 소죽 강신명 목사의 생애와 사상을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발표자들은 영주 지역 기독교 전래와 민족운동, 강신명 목사가 한국 교회에 끼친 영향 등에 대한 연구를 발표했습니다. 대한민국 전몰군경 유족회 영주시 지회가 휴천동 소재 충혼탑에서 호국 영령들의 숭고한 희생 정신을 기리기 위한 추모제를 거행했습니다. 전몰군경 유족회 영주시 지회는 매년 십일월 십일 호국 영령을 추모하고 유족들을 위로하는 추모제를 거행하고 있으며 올해 여섯 번째를 맞이했습니다. 영주시가 영주 삼육오 시장 주변의 부족한 주차 문제 해소를 위해 육십팔 면의 주차 공간을 가진 영주 삼육오 시장 공용 주차타워 건립을 완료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정부 지원 공모사업에 선정된 삼육오 시장 주차타워는 총 사십칠억 원을 투입해 일 층 이 단 구조로 건립됐습니다. 영주시는 전통시장 주차 공간 확보가 골목시장과 문화시장, 선비골 시장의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주세계 풍기인삼 엑스포 조직위원회가 동양대학교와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엑스포 조직위원회는 엑스포 관람 시 편의를 제공하고 동양대학교는 행사를 위한 공간과 시설 제공, 온오프라인 홍보 지원, 자원봉사단 지원을 하게 됩니다. 영주세계 풍기인삼 엑스포는 내년 구월 십칠일부터 시월 십일까지 풍기읍과 봉현면 일원에서 개최돼 풍기인삼의 가치를 알릴 전망입니다. 영주시가 초등학교 이 학년부터 오 학년까지 참여하는 어린이 놀이터 디자이너 캠프를 개최했습니다. 영주시가 처음 추진하는 어린이 디자이너 캠프는 어린이 놀이터 총괄 기획가인 편해문 디자이너와 함께 어린이들이 자신이 이용할 놀이터를 구상하고 디자인에 참여합니다. 영주시는 서천 인라인 스케이트장 주변에 놀이터와 어린이 쉼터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이어서 생활정보입니다. 국민체력백 영주체력인증센터가 만 십 세 이상부터 어르신들까지 체력 측정 및 맞춤형 운동 처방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운영되며 참가비는 무료입니다. 국민체력센터 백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사전 예약 후 참가할 수 있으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국민체력백 영주체력인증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영주시가 농림어업 총조사 시행을 위한 도급조사원 스물세 명을 추가 모집합니다. 모집기간은 십일월 십칠일까지며 십일월 이십삼일부터 십이월 십팔일까지 활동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영주시청 기획예산실 인구정책통계팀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주변에서 들리기 시작하는 김장 소식에 본격적인 겨울이 다가오고 있음을 실감하게 되는데요. 실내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우울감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이때는 가벼운 산책이 우울감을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혈액순환과 노폐물 배출을 위해 미지근한 물을 자주 섭취하는 등 생활 속에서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건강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방송은 영주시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